안녕하세요, 베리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제가 커뮤니티에 올린 것처럼 저희 회사가 십이월 동안 굉장히 바빠서 한 달 내내 <laughs> 야근을 하느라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은 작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올 한 해 새로운 계획을 세워보는 다꾸를 할 거예요. 제가 매년 이제 연말에 연말 결산 다꾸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올해도 꼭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야근이 역대급으로 좀 많았어서 <laughs> 도저히 시간과 체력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저희 회사가 원래 연말에 바쁘긴 하지만 올해는 작년보다 인원수가 더 적어서 거의 매일 아홉 시에 끝나서 집에 오고 야근을 안 해도 일곱 시에 퇴근을 하고 그랬거든요. 온 몸에 <laughs> 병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감기 몸살은 이제 기본이고 이명도 다시 들리고 해서, 그리고 밥을 회사에서 대충 때우니까 소화기관이 진짜 안 좋아졌어요. 구독자 여러분들은 연말 연초 잘 보내셨나요? 이제 여기에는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잘한 일 네 가지를 쓸 건데, 좀 다양한 종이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네 가지 그 칸을 꾸며볼 거예요. 제가 올해 가장 잘한 일 중 첫 번째는 독립한 거예요. 독립을 하는 그 과정이 되게 힘들긴 했거든요. 난생 처음 집도 알아보고 대출도 받고 하느라. 네, 그 과정을 거치면서 그리고 또 막상 집을 나와서 사니까 제가 되게 많이 성장했다는 느낌이 들고, 독립을 하는 건 저한테 큰 용기였거든요. 근데 그 큰 일을 이루니까 앞으로 더 큰 일도 할 수 있겠다는 그런 자신감도 생겼고, 저의 인생이 새로 시작되는 터닝포인트가 되는 그런 거였어요. 독립이 저에게는.
그리고 여기에 내용을 쓰기 전에 이 스티커를 먼저 이렇게 붙여볼게요. 그리고 작년에 가장 잘한 일 두 번째는 <laughs> 바로 엑소를 좋아하게 된 겁니다. 재밌는 새로운 취미 생활이 됐고 좀 큰 위로가 되기도 했거든요. 음, 엑소 전시회를 간다던가 앨범 포카를 <laughs> 모아본다던가 털애기 인형을 구매하러 간다던가 막 이런 식으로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고, 한창 엄청 꽂혀있을 때는 막 빨리 집에 가서 엑소 영상 봐야지 막 이런 재미로 살았거든요. 제가 재작년에는 소년시절의 너에 한창 꽂혀 있었잖아요. 상견이랑. 저는 그런 식으로 엑소도 그렇고 다른 세계에 빠져있는 걸 좋아해요. 그렇게 꽂혀있거나 빠져있는 게 있을 때 제 삶이 즐겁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이 아래에 원 스티커를 하나 깔아야겠어요. 음... 저는 저를 위해서 덕질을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뭘 하나를, 하나에 꽂히면 되게 깊게 파고드는 성격이기도 하고 뭔가 그 좋아하는 것 자체보다 덕질 자체가 더 재밌는? <laughs> 저는 좀 그랬어요. 물론 엑소와 백현도 당연히 좋지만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면허를 딴 겁니다. 운전면허. 운전면허도 갑자기 이제 꽂히게 돼서 학원 등록하고 막 또 저는 장롱면허 되게 너무 싫었거든요. 그래서 막 연수도 받고 그랬는데 확실히 운전면허를 따니까 성취감이 저는 가장 컸어요. 또 하나의 기술을 취득을 한 거잖아요. 그리고 운전이 재밌기도 하고 또 운전을 할 줄 알면은 좀 더 자유롭잖아요. 갈 수 있는 곳도 많아지고. 그리고 뭐 친구들이랑 여행 가거나 할 때도 아무도 운전을 할 수 없으니까 좀 그런 점이 아쉽고 했거든요. 이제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 물론 여전히 초보긴 하지만 이 스티커의 요 테두리 부분을 잘라서 붙여보려고요. 야근 시작하면서 운전을 요즘에 또 안 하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실력이 좀 늘어서 그래도 그나마 좀 안정적으로 전보다는 운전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진짜 제가 <laughs> 주위 사람들한테 독립이랑 면허를 꼭 하라고 추천하고 있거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정신과 상담을 받은 것입니다. 제 영상을 보면서 눈치를 채신 <laughs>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제 꽤 오랫동안 우울증을 앓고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정신과를 다니면서 상담을 받은 건 이제 올해가 처음이었는데 다행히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 물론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지만 음, 일단 제 우울증의 원인을 많이 알게 됐고요. 그리고 또 제 안에 여러 가지 뭐 그동안에 받은 상처나 아픔들을 마주보는 시간이었거든요. 물론 그 과정이 좀 고통스럽기도 하고 힘들기도 했는데 그것들 다 헤집어 놓는 게 좀 치료의 시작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막연히 우울함을 자주 느끼니까, 근데 그 원인이 맨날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우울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객관적으로 제 우울함의 원인들을 찾아가고 들으니까 내가 우울증에서 나으려면 어떻게 해야겠다 하는 해결 방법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독립도 저한테는 그 중에 하나였고, 저는 저의 그런 우울한 면들이나 제가 어렸을 때부터 받은 뭐 상처나 아픔들이 절대 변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들이 조금씩 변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떤 과거의 저의 그런 뭐 상처나 이런 것들로부터 좀 자유로워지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물론 아직도 우울하기는 해요. 힘들고. 근데 그 상담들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됐어요. 전에는 제가 남들의 신경을 진짜 많이 썼거든요. 남들이 저를 어떻게 볼지. 그런 것도 많이 이제 줄어들었고, 다른 사람보다 내 감정이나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좀 더 할 수 있게 되었고, 저에게 상처를 주는 다른 사람들을 이제 더 이상 그러지 못하게, 뭐 저한테 잘못한 사람한테 너 나한테 이렇게 <laughs> 잘못했으니까 사과해라 이런 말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물론 그 사람이 뭐 이해해주건 말건 그건 저한테는 이제 상관이 없었고, 사람한테 의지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것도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었던 일들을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를 해볼 거예요. 일월에는 구독자가 이만 명이 됐습니다. 와. 그리고 이월에는 제가 정신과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삼월엔 독립을 결정하고 열심히 집을 보러 돌아, 돌아다녔죠. 그리고 사월에 제가 이사를 했거든요. 이때도 막 이사 준비하고 이사하느라 아주 정신이 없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회사 다니면서 매일 집 보러 다니고. 오월에는 제가 휴직을 했었고요.
이제 새로 정립한 집에 친구들을 초대해서 집들이를 했었습니다. 유월, 칠월에는 제가 본격적으로 덕질을 열심히 시작했기 때문에 브이로그를 보시면은 주로 뭐 집에서 해먹고 덕질하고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브이로그 시작, 그리고 덕질. 이때는 휴직하면서 운전면허를 땄어요. 구월에는 좀 안 좋은 일들이 많았는데 이때 이제 엄마가 수술하시고 저도 돌발성 난청이 왔어요. 그리고 시월에는 계속 운전에 꽂혀서 운전을 <laughs> 열심히 하고 필라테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십일월에는 이제 좀 우울증이 심해지는 달이었고 털애기를 구매한 <laughs> 달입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인 십이월엔 제가 야근을 하면서 좀 많이 아팠어요. 각종 <laughs> 병원을 다니고 또 이제 무기력증이랑 우울증이 이제 더 심하게 오고 십이월도 사실 좀 많이 힘들었던 한 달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고 힘든 일도 되게 많았는데 이제 그만큼 뭐 그런 일들을 통해서 좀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좀 더 제가 저다워지고 또 제 자신을 더 이해할 수도 있게 되고 사실 부모님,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받지 않고 온전히 제가 원하는 일을 하고 원하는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나가 되어가는 과정이었다고 생각해요. 한, 저한테 이천이십일 년은 되게 의미가 있었고 기억에 남을 것 같은 한 해였습니다. 오늘도 등장한 호두과자 봉투. 제가 저번에 구독자분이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호두과자 <laughs> 봉투를 이렇게 많이 <laughs> 보내주신 거예요. 이거를 따로 사셨나 봐요. 평생 쓸 호두과자 봉투가 생겼습니다.
이제 이쪽에는 이천이십이 년 새해 계획들을 써볼 건데 이 스티커를 여기 이렇게 붙이고 시작해볼 거예요. 여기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하고 싶은 것들을 적을 거예요. 어떤 것들을 쓸 거냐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은 했는데 제가 타투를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한창 막 하고 싶을 때는 꼭 해야지 이랬는데 이제 결심했을 때로부터 시간이 좀 흐르면서 아, 그냥 하지 말까? 이런 <laughs> 생각이 요즘에는 또 들어요. 이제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느낀 것들이랑 그런 변화들을 기억하고 싶어서 타투가 하고 싶었는데 진짜 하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두 번째도 저번 영상에서 말한 거긴 한데 제가 운전을 해서 캠핑을 가거나 여행을 가는 거. 세 번째는 퇴사. 사실 이천이십일 년에 퇴사를 할 위기의 순간이 몇 번 있었는데 이제 참아왔거든요. 근데 올해는 여름쯤에 꼭 퇴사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싶은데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그런 문구 브랜드들로 이렇게 선물을 꾸려서 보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싶어요. 또 올해 오월에는 백현 생일 기념 생일 카페에 <laughs> 가보고 싶어요. 생일 카페는 그 팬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 생일 기념으로 이제 카페와 이렇게 협력을 해야 된다고 할까요? 이렇게 해서 계약을 해서 이제 그 연예인 사진들로 막 꾸며놓고 어떤 메뉴를 시키면 굿즈를 주는 그런 또 아이돌 덕후의 <laughs> 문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월에는 그거를 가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카메라를 사고 싶어요. 제가 지금까지 계속 이제 그냥 아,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다꾸 촬영은 괜찮은데 브이로그 촬영할 때는 확실히 핸드폰보다는 카메라로 찍는 게 영상이 이쁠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는 이 종이를 이렇게 길게 오려서 글을 쓰도록 해볼게요. 제가 엑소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에스엠 전체에 <laughs> 관심이 생기면서 이번에 일월 일일에 에스엠이 그 온라인으로 콘서트 했었거든요. 에스엠 타운 콘서트. 그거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거를 몇 시간, 일곱 시간인가? 엄청 길게 했었는데. 근데 엑소는 카이만 나와서 좀 아쉬웠어요. 이 돈파이트 필링도 있고 제대한 멤버들도 많은데. 여기에는 이천이십이 년을 어떻게 보내면 좋겠는지 그런 걸 좀 쓸 거예요.
올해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꼭 찾았으면 좋겠어요. 퇴사 후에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 고민 중이에요. 저는 저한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아주 복잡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좀 더 투자 공부를 열심히 할 거예요. 재테크나 경제 공부를 열심히 해서 투자를 좀 더 적극적으로 <laughs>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옛날에 엽서를 잘라 붙이고 남은 <laughs> 조각 같은데 여기에 이렇게 붙이면 어울릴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십일월, 십이월 브이로그도 찍어놓긴 했는데 열심히 또 편집을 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진짜 브이로그 편집이 너무 힘들어요. 찍을 때는 재밌는데 그리고 막상 찍고 나서 보면 좀 별로일 때가 있더라고요. 찍을 때는 막 재밌게 보이겠지? 하고 찍었는데 편집할 때 보면은 되게 지루한 경우가 많아서 브이로그도 계속 올리는 게 나을지 고민이에요. 일단 저는 꾸준히 해보고 싶기는 한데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여기 위에는 이렇게 투명 다이모로 오늘 날짜를 표시할 거예요. 그리고 이 빈 공간에는 이 종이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남은 공간이 되게 애매해요. 오늘 다꾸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작년 한 해를 어떻게 보냈고 또 올 한 해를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 여러분들에게 좀 많이 <laughs> 얘기를 했는데 저도 구독자 여러분들도 올해는 작년보다 더 즐겁고 행복한 일이 많았으면 좋겠고 올 한 해도 열심히 또 다이어리 꾸미고 영상 찍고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한 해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올 한 해도 같이 즐겁게 다꾸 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